계신 이승과 이승 사모님. 설날에도 용왕의 상징으로 청룡이 등장합니다. 올해는 청룡이 좋은 기운을 받아서 어려운 일도 꿋꿋이 잘 헤쳐나가시고 또 좋은 일로 나기를 저 또한 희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군위 군민 여러분, 2024년 새해가 힘차게 밝았습니다. 지난해 우리는 대구광역시 군위군이라는 새로운 역사의 장을 열었습니다. 또한 태풍 카눈이 할퀴고 간 아픔에 국민이 단합하여 슬기롭게 헤쳐나가 새로운 희망의 물결도 일으켰습니다. 갑진년 새해에는 이러한 경험을 토대로 군위 미래 100년을 위한 항공도시로 초석을 다지고 국민의 염원과 의지가 담긴 대구도심 군부대 통합 이전 유치에도 모든 행정력을 동원하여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갑진년 대구 굴기의 핵심 기지로 군위군이 더 크게 전진할 수 있도록 국민 모두가 힘과 지혜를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새해에는 가정의 건강과 희망이 넘쳐나고 일상에서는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2024년도도 우리 국민들의 안녕을 위해서 군수님을 중심으로 우리 또 의원님들과 함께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마음을 모아 군위의 평화, 안녕, 행복을 위해서 함께 뛰시다. 고맙습니다.
보시면 됩니다. 자, 연석입니다. 연석. 네, 지난 1월에서 2024년 새해맞이 해맞이 행사 아직도 오지 않았지만은 늘
우리 가족이랑 친구들 다 건강하고 이제 고1 되면은 이제 공부 열심히 하고.
자, 저희 안쌤 패밀리 영원하고 하나 둘 셋, 안쌤 화이팅!
락밴드 전원 풍류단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하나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